I love so much.
So much. 안녕하세요. 브레멘의 동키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레멘의 한우입니다. 브레멘 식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Welcome.
My friend.
당신이 원하는 모든 메뉴를 만들어 드립니다. Make it, make it. 브레멘 식당의 첫 번째 게스트 없습니다.
없어요. 왠 줄 알아요? 첫 회거든요.
웬데? 그러니까.
게스트가 없어요.
그러면은 나가봐.
어?
나가봐.
저요?
응, 너 해.
나라고?
응. 야, 잠깐 나가봐. 잠깐.
알았어. 나, 나가면 돼?
응.
응.
첫 번째 게스트 소개합니다. 들어오세요.
어, 어우, 카메라 처음이라서. 어, 안녕하세요. 어, 카메라 나오는 거예요?
촐랑대지 마요.
아, 나도 대체 처음이어갖고 설레.
오늘 첫 번째 게스트 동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레멘의 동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동키 뭘 먹고 싶어요?
네네. 여기 뭐든지 다 만들어주는 식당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다 만들어주죠.
어, 저는 그러면은 음, 크림 파스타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너무 쉽잖아.
어, 이 이유가 있어요. 사연이 되게 깊은데, 제가 크림 파스타, 파스타 종류를 되게 안 좋아해요.
음.
진짜로. 근데 오늘 한우님이 만들어주신 그 크림 파스타로 오늘 파스타, 아, 파스타 세계로 다시 한번 입문할 수 있는, 또 파스타의 또 신생아로 눈을 뜰 수 있는 요런 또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서 한번 부탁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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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게스트의 첫 번째 메뉴가 너무 쉽네.
쉽지만 어렵습니다, 파스타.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혹시 제가 추가로 이렇게 막 요청을 해도 막 다 만들어 주십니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정말요?
뭐든지.
오, 저는 그러면 약간 정말 한국적으로 이 크리미한 파스타를 좀 해석했으면 좋겠어요.
어. 한국적으로 청양고추를 좀 들어간다든지.
네, 한국적으로. 어, 뭐 예를 들어서 그런다거나 뭐 음, 한국만의 어떤 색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한국만의 색감.
네네.
별거 아니네.
제가 알기로는 한우님 그렇게 요리 실력이 대단하지는 않다고 제가 들었는데.
갑시다.
네.
무. 장 보러 갑시다. 네. 아무튼 그냥 내가 생각할 때 필요한 것 같은 거 사왔어. 재료 손질을 시작해보자. 야채, 고기는 빼고. 어? 뭐야? 빠밤.
<laughs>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보겠어? 시작하기 전에 위생은 필수. 올리브 오일을 넣고 볶아주다가 베이컨 이제
어, 안 돼.
아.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아휘 쿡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입니다.
자, 다 완성됐습니다.
오. 이야.
주문하신 고기 한국식 까르보나라 나왔습니다.
와, 뭐야 이게? 우후.
어때요? 우선 비주얼 어때?
보세요.
비주얼?
어, 일단 합격입니다. 일단 크리미하고요. 어, 예. 보세요. 크리미하고요.
예?
예, 위에 한국적인 삼겹살 들어가 있고요.
음.
또 일부러 칼집을 또 내주셨어요, 이 한우님께서.
음.
아주 장인 정신이 돋보이는 작품이고요. 너무 맛있어서 맛이 넘쳐 흐르네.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맛이 어때요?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보시면 음, 음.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정말 뭐 인류의 그 호텔 요리까지는 아니어도 누군가 저한테 요리를 차려주는 것 자체가 참 매력 있고 좋네요. 그것만으로 맛있네요, 진짜로.
리필해 드릴게요.
이만 원. 오늘 진짜 크림 스파게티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솔직히? 아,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로. 삼겹살도 맛있었고요.
삼겹살이 제일 맛있었고 그 다음에 파스타.
파스타. 그 다음에 파프리카.
여러분 지금 봐서 알겠지만 사실 저는 초보입니다.
<laughs> 저희가 점차 조금씩 발전해서 먼 훗날에는 저희 구독자분을 게스트로 모셔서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